필립스 원블레이드와 포켓더스타 득템 기회, 아이브 레이 포카 언박싱과 엠파시, 애프터라이크 관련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아이브 미니 3집 엠파시 디지팩 레블하트 버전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가을 분위기를 담은 이 앨범을 35% 할인된 가격에 소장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포켓더스타에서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아이브 장원영 포토카드. 포켓더스타에서 월드투어 시네마 팝업 포토카드를 만나보세요. 소장가치 200%의 특별한 포카를 16,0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소장하고 행복한 추억을 간직하세요. 3위입니다. 포켓더스타에서 아이브 가을 포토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애프터 라이크 위드뮤 2차 포카를 64% 할인된 9,000원에 득템할 기회. 가을님을 소장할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에스파의 매력적인 싱글 앨범 포켓더스타 더티웍 더티워크 더티코드 버전 B버전을 특별한 가격 9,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에스파와 함께 짜릿한 음악 여행을 떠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브 레이 포토카드를 5,000원에 만나보세요. 포켓더스타에서 아이브 2025 시즌 그리팅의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하세요. Colorful Days with IVE 테마로 레이.